우리 동네 건강지킴이 탑포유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박준영입니다. 발은 우리 체중을 하루 종일 떠안으면서 24시간 활동하는 기관이지만 정작 발 건강은 놓치기 쉬운데요. 찌릿한 발 통증이 오래도록 유지가 되시거나 아침에 첫 발을 딱 내디뎠을 때 찌릿한 발 통증을 한 번이라도 느껴보신 분들이라면 이 족저근막염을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도와주실 구로삼성탑 정형외과의 유인상 원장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요즘에 이 발바닥 통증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이 족저근막염이 어떤 증상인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족저근막은 발바닥 뒤꿈치에서 시작해서 발가락 기저부에까지 연결되는 강력하고 두꺼운 그런 섬유 조직입니다. 거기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족저근막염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족저근막염의 원인이 어떤 게 있을까요?
족저근막염의 원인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우선은 뒤꿈치에 충격을 줄 수 있는 모든 여러 가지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것들이 다 원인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달리기를 한다든가 딱딱한 신발을 신었다든가 체중이 갑자기 증가했다든가 이러면 뒤꿈치에 하중이 많이 가기 때문에 족저근막 부착 부위에 염증이 생겨서 그렇게 발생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여성분들은 이제 구두를 즐겨 신으시잖아요.
그죠?
하이힐을 신는 게 이 족저근막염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이젠 하이힐을 신었을 때 족저근막이 과도하게 스트레칭이 되기 때문에 이제 당겨지다 보니까 이 부착부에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족저근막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보통 어떤 직업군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이렇게 증상이 발병이 되는지 궁금해요.
건설 현장에서 안전화 신으신 분들이 특징적이에요. 왜냐면 신발이 워낙 딱딱하기 때문에 그 신발을 신으신 분들이 족저근막이 많이 발생을 하고요.
네.
마라토너들, 마라톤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정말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네. 족저근막염을 진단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나요?
환자분의 얘기를 듣고선 어느 정도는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아침 첫발 디딜 때 아프고 의자 앉아서 쉬다가 첫발 디딜 때 아프고 해서 그런 것들을 듣고 나서 어느 정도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음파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초음파를 봤을 때 족저근막이 이렇게 굉장히 비후가 돼 있고 두터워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엑스레이로도 어느 정도 힌트를 좀 얻을 수 있는데, 만성으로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분들은 뼈가 이렇게 좀 골극처럼 이렇게 자라나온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예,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이제 취합을 해서 그렇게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집에서 이렇게 저희 프로그램을 보시는 분들이 아, 내가 족저근막염이 맞나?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대표적인 자가 진단할 수 있는 증상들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족저근막염이 생기면요, 밤 사이에 잘 때 염증이 생긴 족저근막이 약간 수축하면서 쪼그라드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러다가 아침에 발을 처음에 디딜 때 늘어나면서 찢어지는 통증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체중을 디디면서 족저근막이 늘어나게 되면 통증이 감소되는 특징이 있어요.
네.
그러다가 의자에 앉게 되면 체중을 실지 않기 때문에 다시 쪼그라들거든요.
네.
의자에 오래 한두 시간 앉아있다가 첫 발을 디딜 때 다시 찢어진 통증을 느껴요. 즉 체중을 처음에 디딜 때 통증이 제일 심하고요.
네.
체중을 디디다 보면 통증이 감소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증상들을 가지고 이제 병원에 내원을 하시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치료를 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많은 치료가 있긴 한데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약물로 염증을 치료하고요. 물리치료도 있고요. 가장 효과가 좋은 거는 체외충격파라는 치료가 있어요. 체외충격파가 요새 정말 많은 부위의 질병의 치료를 하는데요.
네.
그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고 환자분 만족도 가장 높은 게 1등이 족저근막염이에요. 그래서 족저근막염에는 체외충격파 치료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또 치료가 어느 정도 된다 싶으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도 하고 또 재발 방지 목적으로 스트레칭을 하긴 해야 되죠.
네, 좋습니다. 갑자기 체중이 증가했을 때 족저근막염 진단을 많이 받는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임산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앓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임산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물 치료라든지 많은 치료 방법들이 좀 조심스러울 수 있잖아요.
아, 그죠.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떤 치료를 또 추천하시는지 궁금해요.
그죠. 우선은 발생을 한 거라면 체외충격파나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애기한테 해가 되지 않아요. 애기한테 또 멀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체외충격파, 그리고 스트레칭, 물리치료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약물치료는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실생활에서도 실내화를 신는다든가 딱딱한 신발을 좀 최대한 피하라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이 족저근막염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좀 꿀팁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뒤꿈치에 이제 충격이 많이 갈 수 있는 상황을 피해야 되거든요.
네.
딱딱한 신발 피하고 너무 심하게 체중이 늘어나는 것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항상 제일 중요한 건 신발인 것 같아요. 일상 실외화도 그렇고 실내화도 그렇고 뒤꿈치가 항상 푹신푹신하게 보호해주는 느낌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은 예방법 같습니다.
네. 제가 직업 특성상 하이힐을 굉장히 즐겨 신는데요. 저도 가끔 가다가 좀 발바닥에 찌릿찌릿한 통증을 좀 가볍게 느낄 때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족저근막염에 걸리면 우리 유인상 원장님한테 바로 와서 이제 치료 받으면 될까요?
네. 네. 아, 그럼요.
<laughs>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좋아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믿음직스럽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laughs> 네, 원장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 환자분들께서 족저근막이 발생하시게 되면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셔서 병을 키우지 마시고 구로 삼성탑 정형외과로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최대한 빠르게 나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구로 삼성탑 정형외과 유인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통증과 족저근막염에는 구로 삼성탑 정형외과 여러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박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